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 1타 강사 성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신풍제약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 영상에 담겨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최근 뉴스에서는 일본 전염병, 국내는 걱정할 필요 없다, 원래 있던 병이다 등 조금 안일한 뉴스를 내고 있는데요. 사실 다른 나라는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지만 우리나라만큼은 안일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걸리면 30% 죽는 일본 전염병, 의사 공백, 한국 오면 어쩌나. 핵심 내용 보시면요. 현재 대한민국은 전공의들이 대거 병원을 떠났고 의대 교수들마저 사직서를 내겠다고 선언하면서 혹시 일본 전염병이 의사 공백으로 인해 국내에 확산이 될까봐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최근 정부의 의대 증원 정책 발표로 의사들과 정부가 극심한 갈등이 있고 전공의들이 집단으로 사직서를 제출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정부는 보건위기 최고 단계까지 상향을 했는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공의를 대신해 감염내과 교수들이 당직을 더 많이 썼고 당직 한 번에 36시간씩 근무를 하고 있으며 하루에 밥 한 끼라도 제대로 먹는 게 소원이라고 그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같이 의료계가 구멍이 난 상태에서 일본 여행을 가장 많이 가는 여행객 1위 나라인 대한민국에 만약 일본 전염병이 발병을 한다면 진짜 심각한 국면에 접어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 전염병 STSS 치료제는 페니실린이 핵심 치료제고 신풍제약은 핵심 치료제인 크라목신 듀오라는 페니실린 항생제와 페니실린 전용 생산 공장을 안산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신풍제약 오래된 주주님들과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풍제약이 이 페니실린 하나만으로 상승한 건 아니고 다른 호재와 이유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여의도 후배들한테 어렵게 입수한 신풍이 상승한 진짜 이유와 강력한 호재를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조심스럽게 알려드리면 최근 신풍제약은 국내 바이오 기업을 인수할 거라는 강력한 정보가 있고 신풍 세력들은 신풍을 이 금액, 즉 1차 목표가까지 상승을 시킨 다음 개미를 털기 위해서 조정을 할 거라는 정보 역시 있는데요. 솔직히 제가 신풍제약 최종 목표가를 안다는 건 거짓말이고 1차 목표가만큼은 진짜로 알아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풍제약을 보유하실 때 1차 목표가를 아시면 세력들이 살 때 같이 사고 팔 때 같이 팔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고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주가를 흔들거나 이상한 뉴스가 터질 때도 흔들리지 않으면서 보유할 수 있기 때문에 1차 목표가만큼은 정말 무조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의도 후배한테 어렵게 입수한 신풍제약 1차 목표가 그리고 신풍제약이 인수가 유력한 이 회사 정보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839-7988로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두 가지 다 답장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신풍제약이 인수가 유력한 이 회사 잠깐만 설명드리면 최근에 신풍제약 이사급 임원과 이 바이오 회사 대표가 만났고 사실 강남 큰손인 사모펀드와 외국인들은 신풍제약보다도 이 회사에 더 많은 돈으로 물량을 모으고 있는데요. 신풍제약이 인수할 이 바이오 기업은 현재 뇌질환, 심장질환, 특히 혈관질환 쪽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 뉴스 한 부분 보시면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 1위인 허혈성 혈관질환에 탁월한 치료 효과를 가진 신약 후보 물질을 국내 연구진이 개발했다고 나오는데, 사실 이게 여러분 6년 전 뉴스인데 이때부터 연구를 해서 드디어 이 회사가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현재 980억, 즉 바닥권이고 최근 대형 세력의 매집이 끝났는데요. 현재 이 회사의 대표와 신성 임원이 접촉을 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오 인수 종목들은 한번 날아가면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지금 같은 바닥권에서 세력과 같은 평단에 매수를 안 하면 중간에 진입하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회사 차트 잠깐 보시면요. 6년 전에도 이 회사는 국내 제약 바이오 회사한테 인수가 된다는 소문으로, 소문만으로 그냥 10배 이상 올랐는데, 그러나 그때 당시 신약 후보 물질 발견과 개발은 했지만 명확한 증명이 안 돼서 결국 불발이 됐고, 그 이후에 가격 조정과 5년이라는 긴 시간 속에 기간 조정, 즉 대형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 최근에 5년간 저항을 맞던 박스권 상단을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해줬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냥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게 아니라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 공부하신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뜻인지 다들 아시죠? 현재 이 회사는요, 약간의 조정 기간인데요. 이 종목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면 여기 전고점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조정 기간에 세력들 평단이랑 비슷한 금액에 농사짓듯이 매수를 하시면 정말 700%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받으실 분들께서는 24시간 켜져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9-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신풍제약이 인수할 예상 수익률 700%짜리 농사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요. 2024년 정말 큰 수익 내고 싶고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주식농사에 꼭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저랑 같이 주식농사 잘하면 역대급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010-839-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예상 수익률 700%짜리 농사 종목 답장으로 드릴 테니까요. 이 종목 받으셔서 2024년에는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식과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